이거 조금 맞추면 안 흔들릴 거예요.
네. 아.
네. 지금 바닥이 좀 이상해가지고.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귀여워.
살려줘.
살려주세요.
저기요. 윤희윤이는 또 안 봐줌. 윤희윤이 맨날 안 봐줘. 윤희윤이는 맨날 안 봐. 진짜 색감 미쳤다.
저희는 지금 오는정, 오는정 김밥을 가고 있는데요.
어디 가고 있죠? 오늘은? 아, 네네, 잠시만요.
제가 이 호점 이름을 지어드리겠습니다. 바로, 바로 가는정 김밥.
하나, 둘, 가는 김밥. 너무 맛있겠다.
우와.
근데 참외 두 개만 살 수는 없.
응, 그, 응.
돼요? 참외 두 개만 같이.
두 개 골라.
네. 아, 골라.
골라. 정민아 골라.
골라, 정민아, 너가 골라.
이거. 좋아. 이거랑
뭘 알고 고르는 걸까? 그냥 예쁜 거 고르는 걸까?
자.
잘 골라 좀. 맛있는데. 감사합니다.
하나에 칠백 원 하더라.
그래도 물가 괜찮네.
그치?
응.
이거는 기본인가 봐.
우와. 차에서 먹는 거야.
그렇지. 볶음김치. 볶음김치. 링딩.
볶임.
이거 오징어 채. 오징어 채. 얘는 더블 치즈인데요.
네, 얼굴 나오셔도 되죠?
네. 여기 보시면 체다 치즈랑 어린이 치즈 같이 돼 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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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너무 예뻐. 너무 예쁘잖아.
네, 그렇고요. 저는 정민이를 위한 단백질.
<laughs> 성분 모세. 잘 먹겠습니다.
어. 오. 이번에 샀어요? 아니? 이거 완전 있어요? 아니, 갖다 줬어. 네, 여기 진짜 딱 여기면 될까요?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죠?
네.
저희 네, 완전 이 정도 돼야 돼요. 근데 명수 지금 여기 들어가 있어도 이질감 없잖아. 맞아요라고 하시고. 아니 왜 서 있는 거야? 아, 왜 서 있어? 왜 서 있으세요?
환영, 환영.
직원이라서.
안녕하세요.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네. 진짜 미쳐 미쳐. 아 잠깐만.
이거 한 번 해주면 안 돼?
순서 미쳐 미쳐.
이거 뭔데?
짜이.
참외 에이드 먹어볼래? 진짜 맛있다. 아 이거 약간 차이 라떼 이거 맞다.
어, 차이. 나 이거 진짜 좋아. 진짜 맛있어.
음, 참외 에이드.
맛있지?
참외 에이드 드세요. 참외 에이드.
아니 진짜 참외.
진짜 참외.
어 이거 아직도예요?
진짜 참외?
진짜 팥?
보이세요? 진짜 참외.
아니 진짜 오랜만에.
우와.
맛있지?
어, 이거 냉장고 원래 없었죠?
여름에도 있어요. 있어요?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먹어봐.
난 시원한 게 나도 나도.
나도 나도. 맛있다 근데. 따뜻해.
물 잘 받고 있어요.
따뜻해.
몇 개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
먹어봐. 따뜻해.
따뜻해 세 번 말했어.
먹어봐. 따뜻해까지 네 번 말했어.
아 그래?
귀여워. 빨리 먹어봐.
빨리 먹었으면 좋겠는 거야.
빨리 먹어. 빨리. 정민아, 고구마 맛 좀 볼래?
근데 나 진짜 배불러.
어쩜 좋아?
음.
아니 원래 가스라이팅 하는구나 너 배를.
나 배부르다.
어, 나 배불러. 나 배불러. 나 배불러.
정민이 너 가스라이팅 잘하네.
나, 난 장난 아니지. 나 원래 통제형 인간이잖아. 너 좀 알아.
이거 알지? 소개팅 나갔을 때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시각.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네. 저도 한 입. 진짜 미쳐 미쳐. 저도 한 입. 아 잠깐만.
이거 한 번 해주면 안 돼?
진짜 미쳐.
아 무슨 나 나는 왜 안 해?
지금 저희는 엽기 떡볶이를 제조 중인데 전완근.
없음. 빨리빨리 합니다. <laughs> 빨리빨리
되게 많이 샀다. 물 오백 밀리리터.
마감 이슈.
물 오백 밀리리터 안 되겠는데?
아니 뭐 양념을 더 넣으면 되지 뭐. 그 고춧가루 뭐 이런 거 넣으면 되, 되지 않을까?
맞아.
라면 스프! 있겠지 않을까?
아니 명주 여기 소스 많아가지고 여기 요리사 저희가 전문으로 한 명 저희가 모시고 있거든요.
음. 네. 중요할 때만 등장하시면 되는.
네, 그 요리사가 있어서.
물이 끓긴 끓는데.
물이 잘 끓네.
잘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알지? 소스 먼저 넣어야 끓는 점 올라가는 거.
어, 어.
진행시킬까?
음, 진행시켜. 미쳤어? 어.
왜?
그러면 라면 언제 끓여? 아! 라면 근데 금방 끓이는 거 알지? 십 분도 안 걸려.
나 진짜 이거 넣을게. 내, 나 간 믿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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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도 돼. 맛 없을 수가 없어.
맛 up up 좋아.
맛, up, up. 너 이오뎅 좋아해? 이오뎅 좋아해?
나?
응. 너 이거 파야?
이거.
얇은 거?
어.
나도요.
나 근데 어묵이면 다 좋아해 사실.
진짜. 맛있겠다.
어?
네?
이걸 못 갔는데? 아예 비닐을 못 갔어.
아니 거기 맞다고. 이거 잘 안 찢어진다.
아, 내가 할게. 언니 이거 해줘.
너 화낸 거?
아니 나 진짜 화낸 거 아니야.
너 화낸 거 아니지?
알지? 아니 나 알잖아, 나 알지.
벌써 너 근데 익었어?
아니 당연하지.
그래 그래.
이거 일 차. 일 차 치즈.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일 차 치즈 미친 거 아니야? 어? 와! 이거 보여주고 싶어. 이거 명주 거. 뭔데? 이거 빨리 봐봐.
문어다리!
어, 뭐야?
이거 아니야? 원하던 거 이거 아니야?
아, 아니에요. 제 아이디어는 다른 거였어요.
보스톡은 뭐야? 여기 뭐가 맛있어요?
아몬드 파이.
아몬드 파이?
먹어봤어?
이건 너무 많이 먹어.
청귤 크림. 단파크로 이번에 나온 거.
어?
이거 앙버터.
아, 저렇게 잘라서.
귀엽다. 바리스타가 너무 폭력적이에요.
맞습니다. 이번
여러 가지 섞인 거.
네? 섞인요?
여러 가지 섞인 거.
아, 아, 맞습니다.
기대할게요.
네, 기대해주세요.
Coming. 손이 하자마자 바꾸만 바꾼 거 같어?
그랬어.
저기 소자고요. 소중 돼 있거든요.
아, 소중돼 있어요?
네.
중으로? 중으로.
중으로? 네.
저게 뭐라고요?
소자.
아.
네. 네.
와, 짜장면 비주얼 미쳤는데?
디디디디디디.
너무 맛있겠다.
어, 엘레강스해.
나 왔어. 나 드디어 왔어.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왜 안 와도 된다고 거짓말하셨어요? 언젠가 또 가면 되니까.
여기 완전 외국 같다.
여기 런던이잖아.
런던.
Hi, hello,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What do you want to 먹을 거지?
어, 언니 하나 사고 하나 먹. 이거 가족 거?
너 빨리 먹어.
어, 난 약간 저 다크 초콜릿. It's mine.
오케이.
Okay. 아, 시나몬 피칸 미쳤다.
개맛있어.
시나몬 피칸? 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뒤로 돌아볼까? 하나, 둘, 셋. 아니, 그거 말고 이쪽으로 말이야. 바다가 나와야 되니까. 야.
와, 이마 광난다, 우리.
옆에 브라이트라고 했나? 브라이트? 어떤 게 더 브라이트해? 이거? 이게 브라이트인가? 이게 브라이트인가? 이거? 이거? 아, 기본으로 가자. 정민이.